취업하고 연애를 도전한다는 말씀이신가요? 연애와 결혼. 너무 준비되고 나서 연애 시작하려고 하시면 시작점이 너무 늦어져서 사실 다 부족하거든요. 남자와 여자 다 부족해서 그냥 어릴 때부터 경험을 쌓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다 준비하고 하려고 하면 연애든 결혼이든 못해요. 25이면 25인 대로 비슷한 단계에 있는 사람 만나서 같이 성장하면서 하는 연애 저는 추천드려요. 대학교에서 안 만나고 그러면 이제 모임에 나가는 방법밖에 없죠. 그래서 취미가 있으시면 배드민턴 모임이나 볼링 모임, 독서 모임 이런 거 나가시면 좋죠. 관심사가 같으면 연애하기가 수월하니까요. 종교가 있으시면 교회도 좋죠. 뭔가 공통점이 있는 내가 좋아하는 관심사 모임으로 나가시면 좋은 것 같아요. 연애는 지금 데이트할 사람을 찾는 거고요. 결혼은 같이 살 사람을 찾는 거죠. 제 생각에는 연애하기 좋은 사람과 같이 살기 좋은 사람이 약간 다른 것 같아요. 연애 안 하고 바로 결혼하면 안 되죠. 최소한 전 동거해보는 게 사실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리허설을 한 다음에 본 공연을 해야죠. 고백은 어떻게 하나요? 저는 보통 상대방의 호감을 충분히 확인하고 그 다음에 고백하는 것 같아요. 데이트를 몇 번 한 다음에 이 여자도 나를 좋아하는군 하면 그때 고백해요, 저는. 데이트 고백을 어떻게 하느냐고 하면 저는 보통 주말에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정도 물어보고 그럼 여자도 다 알아들어서 좋아요 싫어요 다 대답해주는 것 같아요. 교회 프로그램 참여하는 거 좋죠. 매우 좋죠. 여름 성경학교 그런 거 가면 아마 로마님의 마음을 훔치는 분이 한 분쯤 있겠죠. 방학 때 그런 프로그램 참여를 보려 하는데. 그쵸. 이게 취업과 연애의 시간을 둘 다 쓸 수 없죠. 그런 상황이면 사실 취업을 하고 하는 게 낫죠. 그러면 여자의 조건이 더 좋아져요. 직장인끼리 만나면 경제력도 높아서 더 다양한 데이트 할 수 있고요. 학생끼리 하면 아무래도 이제 금전적인 제약이 좀 있죠. 나이 차도 본인 가치관이죠. 대신 너무 많이 차이 나면 사람은 시대가 달라서 공감대가 많이 떨어지긴 해요. 좋아했던 노래가 다르고 재밌게 본 영화가 취향에 다른 게 아니고 시간대가 아예 달라서 나이 차가 너무 크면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. 다른 사람 의견 너무 많이 듣지 마시고 본인 소신껏 연애하시면 그게 본인한테 제일 행복해요. 제가 여성의 호감을 decipher 하는 방법은 저한테만 친절한지 아닌지 좀 봐요. Everyone한테 kind 하면 오해니까 나한테만 유난히 자주 웃어주나? 아니면 나한테만 친절한가? 나한테만 시간 있다고 얘기하나? 그런 거를 조금 비교를 해보는 것 같아요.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와 special treatment를 캐치하면 그게 완전 시그널이 맞아요. 예를 들면 다른 사람한테 수저를 놔주고 물을 따주고 막 웃어준다고 하면 대화하는 시간 자체가 그 사람과 더 많다든지 2 hours 세션의 gathering을 참여를 했는데 막 한 시간을 그 남자와 얘기한다든지 그런 식. Through time. That's the key point. Through time. 그럼 이제 그 남자가 알겠죠. She is investing this much time only for me. I have to ask her out. 용기를 가지게 돼요. 그런 시그널을, green light를 보내주면. 맞아요. TJ는 관심 없는 사람한테 시간 절대 안 써요. 그건 TJ 특성이 맞고.